안녕하십니까. 장안대학교 항공관광과 이십일 학번으로 입학하게 될 지유아입니다. 제가 에어포유를 선택한 이유는 소수정예라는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저로선 단기간 발전을 이끌 수 있는 학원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에어포유를 통해 준 메이저인 장안대 항공관광과에 합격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합격한 학교는 총 네 개입니다. 장안대학교, 경인여자대학교, 한국관광대학교, 경복대학교입니다. 장안대학교에서 비대면으로 인해 영상 촬영으로 제가 선택했던 질문은 특기와 자신이 했던 봉사활동 경험입니다. 특기는 달리기를 언급하며 체력적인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였으며, 봉사활동은 꾸준히 한 봉사활동으로 저의 끈기를 보여드리려고 하였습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수시 이 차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경영과입니다. 면접관님께서 저에게 저희 학교의 자랑이 무엇이냐고 여쭤보시길래 저는 저희 학교의 자랑을 중국어 중점학교인 것으로 언급하였고, 학교에서 배운 중국시를 하나 읊조렸습니다. 제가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도 중간중간 힘든 시기가 올 때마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현아쌤과의 상담을 통해 많이 극복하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도 들어드릴 의향이 있으니까 주저하지 않고 연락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 에어포유 화이팅!